박지윤 이혼, 최동석, 드디어 경사 터졌다. 점이 억 벌고도 인기 폭발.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최동석이 공구, 공동구매, 진행을 활발히 하는 일상을 공개했다. 최동석은 사 일 공구를 진행한 제주 감귤이 많은 인기를 얻자 기쁘다는 소감을 전했다. 그는 인기 폭발이다. 맛있는 거 소개해줘서 고맙다는 디엠들 받고 제가 기분이 많이 좋다. 고만족감을 드러내며 육지는 지금 귤 안 파느냐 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다. 또한 최동석은 제품에 매우 만족하는 후기들을 직접 공개하며 뿌듯해했다. 앞서 한 매체를 통해 박지윤과 최동석의 이혼 배경이 담긴 녹취록 메시지가 공개됐는데, 특히 해당 녹취록에는 최동석이 공구 진행을 통해 이억 원의 돈을 벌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어 눈길을 끌었다. 한편 최동석은 이천구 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동기 박지윤과 결혼, 슬하에 일남 일녀를 뒀지만 지난해 이혼했다. 두 사람은 쌍방 상간 소송, 양육권 분쟁 등을 하며 갈등을 이어가고 있다.